평소와 다를 것 없는 일상이었다. 이 핸드폰에서 벨소리가 들리기 전까지는. 어느 날 전화 한 통이 왔었고 그 이후로 내 하루는 불안으로 가득 찼다. 괜찮아, 괜찮아. 나는 익숙하다. 익숙하다는 말보다 일상이라는 말에 더 가깝게 느껴진다. 불안장애로 약을 먹은 지 3년차. 약을 끊은 지도 오래됐건만 예고 없이 다시 찾아온다. 평소엔 아무 문제 없이 잘 생활하고 있었는데 전화 한 통에 다시 시작될 줄이야. 이토록 불안에 떨게 만든 전화는 아는 원장님의 면접 제의. 호기롭게 취업 의사를 밝혔지만 내 마음은 아직 준비가 안 됐었나 보다. 생각해보면 20대를 헤매기만 한 것 같다. 걱정은 그만하고 결과가 어떻든 받아들이기로 했다. 그때부터였을까 온갖 짐덩이들이 내 잠자리를 방해하는 기분이 들었다. 아, 불편해.
가자, 할 수 있어. 해보자. <laughs> 아, 몰라, 어떻게 되겠지 뭐.
출근부터 면접까지 시간이 어떻게 흘렀는지 모르겠다. 한 가지 기억나는 건 면접이 끝나고 나오자마자 직원들의 싸늘한 눈초리만큼 차가운 바람이 날 맞이해 주었고 이상하게도 조금은 편안해졌다. 별거 아니었던 것 같기도 하고. 불안이라는 친구는 다시 둘러보니 내 곁에 없었고 그 친구와 단둘이 바다에 가기로 했다. 거칠었던 어제의 파도와 달리 오늘은 유독 파도가 잔잔하다. 생각해보니까 내 안에서 바람이 조금 거칠게 불었던 게 아닐까 싶다. 잘하고 싶은 마음, 잘 보이고 싶은 마음, 잘 살고 싶은 마음, 그것들이 뒤섞여서 바람을 불어와 거친 파도를 만든 것 같다.
나 잘하고 싶었구나. 20대 절반을 걱정과 불안으로 보냈는데 30대는 도전과 성취로 채우리라 다짐했다. 이 영상을 보는 사람들이 내 모습을 보고 힘냈으면 한다. 나만 이렇게 불안한 게 아니구나 하면서 떠나보냈으면 좋겠다.